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반다이 SH피규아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등장하는, 마블 어벤져스에 등장하는 스타로드입니다. 이 제품은 쌈자님께서 신청을 해주셨고요. 과거에 SH피규아트 제품으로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버전으로 이 스타로드가 출시가 된 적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 리뷰에서는 제가 이 제품도 가볍게 살펴드리고, 그리고 나서 기존에 출시됐던 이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버전의 스타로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큰 특징이라면 차이가 별로 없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이 좀 일찍 출시가 됐잖아요. SH피규아트 중에서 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캐릭터 중에서 먼저 출시가 됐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먼저 출시가 된 이유는 변한 게 거의 없어서, 모양만 조금 변해서 출시를 시켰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뒷면 보시면 얼굴, 그리고 헤드 파츠 교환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 스타로드의 전용 무기, 쌍권총? 뭐라고 해야 될까요? 쌍총? 쌍샷건? 총을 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박스 열어보도록 할게요. 박스에서요, 이런 식으로 꺼내보면요, 블라스트 안에 들어있는 스타로드를 보고 계십니다. 반은 신이고 반은 인간이죠. 이 스타로드 같은 경우에는 딱히 대단한 능력이 없어 보이는데, 이제 그 신의 특성과 그리고 또 인간의 특성을 함께 지닌 게 특징이에요. 얼굴 파츠 이렇게 교환할 수 있고, 교환할 수 있는 손 파츠가 이 정도 있다. 추가로 두 쌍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나서는 따로 별도로 더한 설명은 없는 것으로 보여요. 다시 보시면 패키지 보시면 교환할 수 있는 얼굴 파츠, 가면을 쓴 마스크를 쓴 모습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쌍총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환할 수 있는 손 파츠가 두 쌍 추가로 더 들어 있어요. 큰 특징은 없어 보입니다. 꺼내볼까요? 자켓 안쪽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이 들어 있고요. 자, 보시면 스타로드의 얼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SH피규아트 치고는 또 얼굴 파츠가 깔끔하게 잘 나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자켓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입혀진 상태로 나온 거예요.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자켓이 입혀져 있습니다. 즉 맘만 먹으면 팔을 뽑은 다음에는 벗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어깨 관절 보시면 튼튼한 관절은 아니에요. 단순 관절로 되어 있고, 이렇게 360도 회전이 되고, 네, 위아래로 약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 팔꿈치 관절도 1단으로 되어 있는, 그러니까 성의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관절은 아니에요. SH피규아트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목 부분 SH피규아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옷깃이 밑으로 좀 내려오기 때문에 손목이 많이 꺾이진 않습니다. 네, 가슴 절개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슴 절개가 되어 있다고는 하나 어이구, 저 허리 부분이 잘라져 버렸네요. 지금 제가 이게 만지다가 허리 부분이 이렇게 빠진 이유는 엉덩이 부분이 좀 약한 거예요. 지금 엉덩이가 되게 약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죠. 그래가지고 엉덩이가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푹푹. 네, 그래서 제가 만지다가 허리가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다시 껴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가슴 절개 부분이 존재하지만 이 부분을 많이 활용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고요. 하지만 어쨌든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포즈를 취할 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허리 부분 방금 보셨지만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이 엉덩이 부분이 참 말랑말랑 얇은 게 특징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 부분 특징이 되겠네요. 기존 제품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어이구, 자꾸 빠져요. 허리가 약간 스타로드를 보고 계십니다. 인피니티 워에서도 사실 말썽꾸러기의 역할을 하죠. 제가 뭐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 없을 것 같고, 네, 뭐 성격이 그러하니 어쩔 수 없겠죠. 네, 무릎관절도 보겠습니다. 무릎관절도 1단으로 되어 있는, 네, 기본형 무릎관절입니다. 성의가 많지 않은 그런 관절이죠. 발꿈치는 되게 잘 나왔어요. 티가 안 나게끔 발꿈치가 잘 나와서 360도 회전이 되고, 아, 발목이요. 발꿈치도 이렇게 굽어집니다. SH 피규어아츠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고, 뭐 특별한 특징은 보이진 않고요. 어쨌거나 기존에 출시됐던 제품과 크게 차별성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구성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크게 차이가 보이진 않아요. 자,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러면 한번 교체를 좀 해볼까요? 기존에 했던 제품이라, 그리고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가지고 제가 뭘 교체해야 되나 싶긴 한데, 어쨌든 스타로드의 무기를 들게끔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 정도는 해봐야겠죠. 아무리 제품이 달라진 게 없지만 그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속 파츠를 뭐 꺼내볼게요. 이쪽에 꺼내면, 네, 마스크, 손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요. 자, 스타로드의 총을 결속을 하려면, 네, 이런 식으로 나중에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왼쪽인 것 같죠? 네, 왼쪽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네, 꽂으면 손가락이 휘려고 그래요. 네, 결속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 좌우 모두 동일하게 미리 작업을 해놔야 손을 결속하기가 쉬워 보입니다. 자, 엄지손가락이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네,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손을 뽑을 수 있고요. 자, 오른손부터 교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오른손, 왼손 네, 결속한 모습입니다. 기왕 이렇게 한 거 헤드 파츠도 교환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할 게 많지 않으니까 해볼게. 헤드 파츠 교환을 하면요, 네, 마스크를 쓰고 있는 스타로드의 모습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이런 식으로 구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저는 뭐 큰 특징은 잘 이제 모르겠어요. 기존에 뭐 SH피규아트 스타로드 제품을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달라진 점이 많지 않은 이 제품에 대해서 저는 뭐 할 얘기가 좀 많지는 않아서, 그러면 한번 헤드 파츠 다시 교환을 해가지고 기존 제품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 이렇게 꽂아주고요. 기존 제품하고 한번 기존 제품 불러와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짜잔. 네, 기존에 출시됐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버전의 스타로드입니다. 네, 보면 차이점이 단 하나, 티셔츠. 네, 안에 받쳐 입고 있는 티셔츠의 차이만 존재합니다. 자, 그럼 얼굴도 한번 볼까요? 얼굴 다른지. 자, 서로 총을 들고 있어가지고 서로 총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하니까 더 비슷해 보이죠? 네. 이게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죠? 실제로도 차이가 없어요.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 눈으로 봤을 때는 머리색이 좀 더 밝아졌다고나 할까요? 분명히 인피니티 워에서는 살이 쪘거든요. 이 스타로드가. 이 배우가 살이 쪄가지고 이 살찐 거 가지고 막 놀리더니 실제로 갤럭시 가디언즈 오브 가오갤에 등장했던 스타로드 피규어와 네, 인피니티 워에 등장한 스타로드는 피규어는 살이 찌지 않았습니다. 네, 특징이에요. 정확히 동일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인 즉슨 기존에 출시된 요 가오갤의 스타로드의 티셔츠만 바꿔 입히고 출시를 했다. 자, 총도 심지어 똑같아요. 도색이 조금 달라지거나, 물론 영화에서 똑같은 게 등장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었겠죠. 뭐 어쨌거나. 자, 자켓 디자인이 똑같습니다. 도색 컬러가 조금 다른 것 같긴 해요. 이쪽이, 그러니까 이 인피니티 워 버전이 약간 더 흐리다고 할까요? 전체적으로 머리 컬러도 그렇고 이 자켓 색깔도 그렇고 자켓 색깔이 조금 더 흐려요. 지금 영상으로는 차이가 많이 나 보이진 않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가오갤 쪽은 유광에 가깝고 이 인피니티 워 버전은 무광에 가까운 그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지색도 살짝 다르죠. 조금 더 연하게 도색이 된 게 특징입니다. 뭐 같아요. 아, 도색 다르게 된 부분이 보이네요. 이 부분 신경 썼네요. 옆에 바지 옆부분의 라인에, 네, 왼쪽 오른쪽 부분에 줄무늬 요게 조금 들어가 있는 거, 요 도색이 다릅니다. 옷도 이 디테일하게 요 부분이 좀 도색이 되어 있어요. 그게 차이예요. 정확히 동일한 제품인데 도색만 다릅니다. 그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뒷모습까지, 네, 같습니다. 헤어스타일, 머릿결, 머리 모양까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체 부분이 부실한 것도 동일하네요. 자, 관절 모든 부분에서 동일하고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이런 제품이 아니라 동일한 몰드를 활용해서 몰드에서 그냥 인피니티 워를 뽑아서 도색만 약간 다르게 해서 출시가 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만 있으면 돼요. 네, 이 버전 못 샀다고 해서 아쉬워하면서 힘들게 구하시지 마시고 두 버전 중에 하나만 있으면 가오갤 버전이다, 인피니티 워 버전이다 라고 말하고 다닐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두 제품이 똑같기 때문에 이 제품에서는 마스크를 씌울 예정이에요. 네, 마스크를 써야겠죠. 깜짝 놀랐는지 쓰러지고 말았는데, 이렇게 하면 네, 그래도 조금 다른 두 제품이라고 보여지지 않을까 싶어서 네, 이 버전에서는 마스크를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까지 여기까지 마치고요. 디테일한 모습도 보여드렸으니까 더 보여드릴 필요는 없겠네요. 제 리뷰는 여기까지.